운동은 누구에게나 꼭 필요합니다. 일상 속 운동이 중요한 건 장애인도 마찬가지. 하지만 꾸준한 운동은 어렵기만 한데요. 여기 도전과 열정으로 확 달라진 모습을 보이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운동을 통해 프로 선수의 길을 걷게 된 한 장애인 선수단 이야기. 내 삶을 바꾼 운동. 장애인 육상 선수들을 만나봅니다. 한 지자체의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이곳엔 좀 색다른 운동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다는데요.
왼쪽 한 번, 왼쪽 한 번. 내렸다, 올렸다. 시오자 그림인데, 시오자. 시오, 알아요, 시오?
모두들 운동에 진심인 시간.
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자, 시선은 손끝.
특별하게 제작된 운동기구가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그렇지. 하세요, 계속.
카메라로 동작을 감지해 바른 동작과 운동량이 바로바로 체크되는데요.
형님, 내렸다, 올렸다 확실하게. 내 선아 계속해. 맨날 계속해, 알겠지?
뇌병변 장애인들을 위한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형님, 위로 만세 확실하게. 위로 만세 확실하게. 만세. 내리고. 만세. 봐봐, 올리기 한 번 쳤잖아. 자, 하나, 둘, 하나, 둘.
게임처럼 재밌게 운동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
어, 자, 앞에 선아 보면서 동작 크게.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거는 조인트 운동, 아니, 운동 기구인데요. 운동 기구를 통해서 근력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기초 근력을 강화하고 있는 훈련이에요.
장애인들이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좋은운동장.
저희가 회원으로는 온라인 프로그램과 오프라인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온라인 프로그램으로는 한 천 명 정도가 지금 있고요. 비대면으로 어플리케이션으로 운동하는 그런 회원분들이 지금 꾸준히 하시는 분도 있고 하시다가 그만두신 분도 있고 한데요. 언제든지 이제 저희가 좋은 프로그램이 다시 만들어지면은 다시 연락드려가지고 참여하실 분들이 한 천, 천오백 명 정도의 회원이 지금 현재 온라인 프로그램은 있고요. 오프라인 프로그램은 지금 그분들 중에 지역적으로 저희 회사와 가까워가지고 오프라인으로 저희가 서비스, 재활체육 서비스나 생활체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은 지금 한 백 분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피트니스 센터 공간을 만들어서 낮에는 장애인 육상 선수들이, 저희 팀혼 선수들이 운동을 하고 훈련을 하고, 그리고 비는 시간, 저녁 시간 같은 경우에는 어, 장애, 지역 주민 장애인들이 와가지고 운동할 수 있게 피트니스 센터용으로 어, 지금 개방을 해가지고 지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운동하고 있는 이들이 바로 육상 선수들입니다.
오케이, 동현 그만. 오케이.
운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올해 이월부터 해가지고 한 거예요, 지금까지.
무슨 목표로 지금 운동을 열심히 하고 계신 거예요?
메달, 메달 딸려 포함 대회라고 공 던지는 미는 거 던져가지고 이렇게 훈련을 하는 거예요.
생활체육을 넘어 선수로서의 꿈에 도전하는 사람들.
저희 좋은 운동장은 재활체육과 장애인 스포츠로 장애인의 건강과 사회적인 독립을 지원하는 그런 목적 아래 이천십구 년 구월 십팔 일 날 창업을 했습니다. 병원에서 갓 치료가 마친 장애인들이 처음 운동을 시작할 때 운동을, 장애인은 운동을 이렇게 합니다. 즉 일정 기간의 재활체육을 마친 장애인들이 생활체육이나 전문체육으로 나가는 것도 저희는 육상 종목이라는 걸 가지고, 장애인 육상 종목이라는 걸 가지고서 장애인들이 지속적으로 평생 동안 운동할 수 있게 지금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재활체육을 끝낸 장애인들을 저희가 청년 같은 경우에 청년 중증 장애인을 장애인 육상 선수로 발굴하고 선발하고, 어, 팀을 꾸려가지고 장애인 육상 선수단 팀혼이라는 이름으로 이천삼십이 년 브리스번 패럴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거를 목표로 선수들이 저희 회사의 소속으로, 저희 팀 소속으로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육상 선수단 팀혼의 훈련은 매일매일 진행되는데요. 처음으로 운동선수의 길을 걷게 된 청년들. 팀혼은 재활체육을 마친 중증 뇌병변 청년 장애인 열 명으로 구성된 신생 육상팀입니다.
친구들이 그 가동성이랑 근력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저 기구를 통해서 근력이랑 가동성도 확장시키고 그리고 더불어 이제 심폐 기능도 좋아지도록 훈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운동한 지 얼마나 됐어요?
네? 일 년 안 됐어요.
일 년 조금 안 됐어요?
네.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네. 메달에서 금메달 따려고요. 패러림픽에서 금메달 따.
아, 페달이 성과가 좀 있어요?
성과요? 어, 일단은 그 운동 열심히 해서 훈련을 통해서 이제 그 실력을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운동하고 좀 달라진 게 있어요?
네, 네. 어, 살도 많이 빠지고 건강해졌어요.
전문 코치님들의 체계적인 지도 아래 이루어지는 훈련, 결코 쉽지만은 않은데요.
화이팅!
어, 이거 준석 선수만 작년에 어, 전국체전을 나간 경험이 있고 나머지 친구들은 어, 시합을 올해 출전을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제가 나가는 종목은 일단은 투포환이고요. 네. 일단은 어 만약에 대회를 또 나간다고 하- 한다면 더 노력을 해서 결과가 좋게 나와야 되겠죠. 삼 미터 정도밖에 못 던져가지고 작년에는.
아직은 부족한 실력이지만 매일매일 실력을 쌓아갑니다.
선수들이 운동을 전문적으로 접해본 선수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기초 체력부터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체력 후에는 네, 기술 훈련을 입혀서 네, 선수를 육성하려고 합니다. 자, 복근 운동 먼저 할 거고 그 다음에 푸시업 할 겁니다. 푸시업 다음에 마지막에 에이비 슬라이드로 코어 운동 할 거예요. 다리 드세요. 시작!
자, 이제 복근 운동을 좀 해볼까요?
자, 좋아. 자, 손은 뒤에, 머리 뒤에 깍지.
팔다리를 다 들고 배의 힘으로만 버티기.
찬주 무릎 펴. 좋아. 자, 찬주 십 초 세주세요.
이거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오케이, 그만. 자, 이렇게 총 다섯 세트 하겠습니다. 어, 일단 비장애인과 마찬가지로 체력이 올라가고 신체 기능이 향상됩니다. 사회적으로도 어, 위축되는 감이, 위축, 위축감이 많이 사라지고 네, 자신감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수를 했을 때도 원래는 되게 막 엄청 큰 잘못을 한 것처럼 그렇게 위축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네, 되게 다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운동으로 얻을 수 있는 좋은 점이야 수없이 많지만 가장 큰 소득은 바로 커가는 자신감입니다.
자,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자, 계속, 계속.
처음엔 취미로 시작했지만 이젠 좋은운동장 소속으로 직업선수의 길을 걷게 된 청년들. 운동으로 취업에도 성공한 겁니다. 결코 쉬운 길은 아니겠지만 새로운 목표가 생긴 것이 무엇보다 뜻깊다는데요.
좋은 운동장을 통해서 처음 해봐가지고 그 일반 헬스장은 이제 들어가기도 힘들고 이제 접근하기 어려웠는데 여기서 운동하는 게 이제 그만큼 힘들고 저한테 도움도 되었고 건강도 챙겨줬고.
처음엔 몸 좋아지려고 여기 왔는데 선수까지 하고 싶어졌어요.
어, 와서 보니까는 장애인이 운동을 이렇게 어, 제대로 할 수 있구나, 그랑 제대로 할 수 있는 시설이 많이 없었구나를 알았고, 이제 제가 그거를 많이 만들어 나가면서 선수들을 육성한다니 되게 보람차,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한 대학의 의료기술 지주회사의 자회사로 설립된 사회적 기업 좋은운동장.
지금 기계가 다르기 때문에 이쪽 기계에 했던 여섯 개 팀 중에 일 등이랑 저쪽 기계에서 했던 여섯 개 팀 중에 일 등을
이 대학에서 재활의학을 가르치는 이민구 교수는 오늘 색다른 수업을 진행합니다. 바로 직접 운동기구를 사용해보며 운동량을 체크해보는 실습입니다.
오백 미터 남은 얘기해 주세요. 자세는 더 좋은데 앞에보다. 어. 자, 사조는 오백 미터 남았답니다. 의과대학생들한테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장애인들에게 적절한 운동을 추천을 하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운동을 먼저 해보고 이 운동의 특성, 그리고 이 운동을 처방할 때는 어떤 식으로 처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교육을 오늘 한 겁니다.
대결식으로 재미 요소를 더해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도 이끄는데요.
사, 사조 힘 빠졌어. 사조 화이팅! 사조 힘내라!
미래의 의사가 될 학생들.
자, 백 미터 남은
신체와 운동의 상관관계를 이해한다면 장애인들에게 적절한 운동을 추천할 수 있을 겁니다.
일 조도 끝!
야, 잘해, 잘해.
무슨 수업 받고 있는 거예요?
아, 저희 지금 생리학 실습 수업 진행 중입니다. 학생들이 이렇게 rowing machine을 당겨보면서 심박수가 어떻게 변화하고 또 유효산소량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측정해보는 실험을 약간 대결 형식으로 저렇게 재밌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저혈압인데 진짜 힘들어요. 강의 수업인데 생리학 실습도 원래는 그 실험 영상 보고 보고서만 결과 따로 이렇게 작성하거나 할 수 있는 실험을 할 수, 하기도 해요.
자, 준비됐어? 자, 시작! 대부분 의과대학 실습들이 이렇게 활동적인 실습이 별로 없어가지고요. 네, 활동적인 실습을 하면은 학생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일부러 좀 대회 같은 형식으로 그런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또 소모량 측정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내년에는 사실은
학생들이 진정으로 장애인을 이해하는 의사가 되기를 바라는 이민구 교수. 이번엔 직접 실습에 참여했습니다.
스승과 제자의 대결.
힘내!
와, 자신만만입니다.
사실 로잉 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전신 운동이기도 하고 배우기 크게 안 어려운 점도 있어서 장애인분들이 또 쉽게 배우고 그 전신 근육을 전체적으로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저희가 장애인들을 운동을 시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할 때 그리고 그다음에 본인이 진행하는
수업이 끝나고 회의를 진행하는 이민구 교수. 장애인 운동 프로그램을 함께 연구하는 팀원들입니다.
어제 실습하면서 했던 내용인데요. 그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장애인들이 운동을 한 재활체육에 관련된 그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인데 그거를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연구들을 같이 하고 있는 교수님들입니다. 광운대, 그 다음에 고려대, 경희대, 공대 교수님들이고 장애 학생이나 장애인들을 어떻게 운동시키고 운동한 거에 대한 평가를 어떻게 해줄 거에 대한 그런, 어, 에이아이 트레이너 그런 것들을 개발하는 연구팀입니다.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의 장애인 생활체육 조사에 따르면 장애인의 운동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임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이유로 비용과 프로그램 및 시설의 부족을 들고 있습니다.
셋, 넷.
이런 문제점들을 개선하고자 온라인 운동 강사로 나선 이민구 교수. 앱을 통해 꾸준히 장애인들과 같이 운동하는 한편 장애 특징에 맞는 운동기구 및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민구 교수가 이끄는 연구개발팀은 장애인들이 접근하기 쉬운 앱을 개발하고 쌓이는 운동 데이터를 바탕으로 더욱 향상된 프로그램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어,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준비는 못했습니다. 예. 예, 늘 저희 연구팀한테 감사한 거는 연구비도 그렇게 넉넉하게 마련해 주지 못하는 상황인데도 저희의 연구 자체가 본인들에게도 어느 정도 그 사회적 가치에 기여하는 그런 느낌들을 많이 가지세요. 그리고, 어, 저희가 다른 연구를 하는 것보다 이 연구에 훨씬 더 집중해 주시고 더 많이 노력을 해 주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늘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장애인 육상선수단의 특별한 날. 지난 몇 개월간 훈련해온 실력을 점검하는 날입니다.
아까 오 미터가 나와가지고 오 미터 넘는 게 목표입니다.
야, 팀원!
파이팅!
김강민 선수 일 차 시기.
모두들 긴장되는 순간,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사 미터 칠십이,
줄었어요.
어, 어떻게 해요?
아까보다. 열심히 해야지. <laughs> 이제 몇 분 남았으니까.
자, 김강민 선수 이 차 시기.
자, 이번엔 두 번째 도전입니다.
그 다음에 십 초 동안 자세 잡은 다음에 한 방에 빵.
사 미터 팔,
국제대회 나가려면 십 미터. 알겠지?
마지막인 만큼 제대로 던져야죠. 네.
그래도 늘어나고 있네요, 거리가.
네.
마지막 남은 기회. 이번엔 잘할 수 있을까? 마음을 다잡는데요.
오 점 사,
와, 자신의 기록을 넘었습니다.
어때요? 오 미터 넘었는데.
자, 오늘
아, 다행입니다. 네, 네, 다행입니다.
다행이지, 그지?
어.
잘하면은 뭐 기분이 날아갈 것 같죠. 예.
아, 교수님 선수도 아닌데요?
어, 저희 선수잖아요. 예, 저희 선수인데 저희 선수단에서 메달을 따야 되니까 선수들의 기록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 거 보면은 뭐 무엇보다 더 좋, 뭐 즐겁습니다. 열심히 했는데 기록이 안 좋아진다 그러면은 그건 이제 저희의 문제죠. 권동현 선수 일 차씩입니다. 자, 잡고 충분히 쉬고 일 분 안에 던지는 거예요. 네.
이 미터, 아니요, 삼 미터 이십사.
선수들이 하루하루의 기, 기량 변화도 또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날은 딱 가서 보면은 와, 진짜 뭐 너무너무 감동적인데 또 어떤 날은 뭐 훅 하고 또 내려가, 몸 컨디션이 훅 하고 내려가면 또 어, 하루 종일 이제 제가 우울해지고 <laughs> 또 다음날 가보면 또 잘하면은 또 막 하루 종일 기분이 좋고 뭐 그게 또 반복되는데요. 전체적으로 한 달, 두 달 보면은 정말 많이 좋아진다는 걸 느낍니다. 예.
기량 테스트 후 마지막 운동은 휠체어 달리기.
빨리 가야지! 잡히면 안 돼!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아, 무거워. 뛰는 느낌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너무 천천히 가가지고.
숨차죠? 오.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며 함께 운동하는 즐거움을 알아가는 선수들.
처음 이제 투판 공식 기록 된 거죠? 자기 기록 다 알지? 예, 다음 한 달 뒤에 될 때는 기록이 지금보다 월등히 좋아져야 되죠? 알겠지? 예. 그럼 오늘 대회 일, 일 차 대회 이것을 마치고 선수들 사 개월 훈련하고 첫 이제 포환 기록 측정한 건데요. 어, 생각한 것보다 많이 나온 친구도 있고, 생각한 것만큼 나온 친구도 있고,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는 좋습니다.
선수단이 만들어지고 지난 사 개월의 성장. 오늘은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 가족들도 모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다쳐가지고 치료를 계속 다녔는데 여기 이제 또 대표님이 또 뽑아가지고 그래서 여기 들어와서 진짜 더 많이 돼, 더 좋은 선수가 된 것 같아요.
스포츠를 시킨다는 생각은 못했어요. 접할 기회도 없었고.
아예 생각을 못 하셨어요?
네. 요새 같은 취업난에 어엿하게 직장인으로서 사회인으로서 발돋움했잖아요. 그래서 동생들한테 월급 타면 치킨도 사주고, 저희가 이제 나이가 들면 나중에 그 부양에 대한 부담감이 동생들한테는 무의식적으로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자기가 자기 몫을 하게 됐으니까 동생들, 동생들이나 저희 가족의 미래에 엄청나게 도움이 됐죠.
어, 오늘 아무튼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훈련한다라는 거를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순서는 비장애인 가족과 시합을 해보는 버디핏 대회.
왕십리에서 훈련할 때 계속 계속 해봐서 이렇게.
형이랑이요? 같이는 처음인 것 같아요.
누가 더 잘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좀 더.
동생의 예상과 달리 훨씬 월등한 실력을 보이는 박준석 선수.
훈련한 보람이 있네요.
오.
오.
아, 형이 더 잘하죠?
네. 확실히 선수는 틀리네요.
와.
진짜 그만. 어, 어, 왜 이렇게 잘해요?
아, 어, 원래부터 훈련하면서 한, 계속 계속 해왔, 해왔어서.
오.
네.
이번엔 엄마와 딸의 대결입니다. 목표한 거리까지 완주해야 하는 시합.
우리 딸이 이기길 바래요. <laughs> 어, 근데.
이런, 엄마만 남았네요.
엄마 잘했어. 어우, 너무 힘드네요. 어머. 훈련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아니, 운동선수라는 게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힘들고. 근데 열심히 해서 견뎌내고, 어, 뭐 성취하는 성취감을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딸이 보니까.
오늘 오후엔 정말 큰 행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좋은운동장 육상선수단 팀혼의 공식 창단식입니다.
지금 이 선수들만은
지난해 선수 모집 후 기량을 높인 후 최근 장애인 육상선수 등록을 마친 팀혼.
어, 정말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 자리를 저희 이곳으로 좋은운동장 장애인 육상팀 팀혼의 창단을 선언합니다.
장애인 육상팀 팀혼의 창단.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그럼 앞으로의 목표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디? 구이!
연습한 만큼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나름 만족합니다.
저희 좋은운동장은 장애인들을 스포츠를 통해서 사회적으로 독립을 시키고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사람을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 육상선수단을 창단한 것도 그런 이유 때문에 창단을 하게 됐습니다. 청년 중증장애인을 꿈을 갖게 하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스포츠 선수로 키우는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 육상선수단을 만들었고요.
일상 속 운동으로 찾게 된 당당하고 독립적인 삶. 열정과 도전으로 세계대회의 꿈을 키우는 팀혼 선수들. 온 세상이 장애인들의 좋은 운동장이 되길 바랍니다.
원동현 선수 일 차씩입니다. 자, 받고 충분히 쉬고 일 분 안에 던지는 거예요. 네.
이 미터, 삼 미터 이십사.